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실력이 레벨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어쩔 수 없는 오비가 나는 경우가 항상 도사리고 있다. 규칙과 용어는 반드시 아셔야 돼요. 동반자와 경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크골프 치시게 되면 그런 걸 느끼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한테도 물어보신 분들도 많고, 왜 나만 파크골프가 늘질 않느냐, 아, 큰일 났습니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지금 파크골프가 열풍도 있고, 파크골프장이 개장을 했기 때문에 겨울에 동계훈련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 갑자기 치다 보니까 왜 나만 실력이 늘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이 영상을 한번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벌써 실력이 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왜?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되고 연습하게 되면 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시각적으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분명히 실력이 늘고 계신 겁니다. 전 반드시 인정합니다. 먼저 첫 번째, 왜 나만 파크골프가 늘지 않느냐? 규칙과 용어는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네, 제 영상에 보시면 파크골프 잘 치는데도 공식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첫 번째가 규칙과 그 다음에 용어를 습득하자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용어는 보편적으로 쓰는 골프 용어와 비슷합니다. 그러나 규칙은 다릅니다. 모든 벌타가 2벌타가 굉장히 많습니다. 99%가 거의 2벌타로 시작되고, 그 다음에 그린 주변에서, 아니면 티박스에서 하는 행동, 그 다음에 페어웨이에서, 아니면 그린에서 마크하는 방법, 오비 처치 방법, 이 다 다릅니다. 이 규칙을 숙지해야지만 파크골프 실력이 늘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걸 모르고 나면 자기가 마음이 엉클어들어서 난 저거 모르는데 할 줄 모르는데 어떡하지? 누구한테 물어보지? 옆 사람과 동반자한테 물어보게 되면 벌써 동반자분들도 자기 게임에 약간 방해가 되지만 본인 게임 못 치시는 분들이 말씀하신 그 본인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파크골프를 잘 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규칙과 용어는 반드시 아셔야 돼요. 아셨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루에 본인 연습을 얼마나 하는가. 이 연습이라 하는 것은 개장한 데 가서 페어웨이에 나가서 동반자분들과 스윙하고 18홀을 한 바퀴 도냐, 두 바퀴 도냐, 세 바퀴 도냐, 이 문제가 아니고 개인적인 연습 방법. 오늘은 연습 방법 연습을 하다, 뭘 먼저 해야지 하는 구분해서 하셔야 됩니다. 먼저 기본적인 게 그립이죠. 나는 그립을 제대로 잡는가. 그 다음에 와서 스탠스는 정확한가. 어드레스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에이밍 하는 방법, 홀과 핀과 연결선에서 에이밍하는 방법, 그 다음 테이크백, 백스윙 하기 전 테이크백 하는 방법, 백스윙, 타, 다운스윙, 임팩트, 그 다음에 팔로스루, 피니시까지 하는 방법을 구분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연습을 안 하시고 통괄적으로 몽탕 두들긴다고 하죠. 전체적인 걸 한 번에 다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렇게. 티박스에 올라가서는 가볍게, 지금까지 연습한 걸 가볍게 쳐주셔야 홀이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지만 연습에는 반드시 해줘야 돼요. 그립. 그 다음에 공 터치, 그 다음에 백스윙, 다운스윙, 그 다음에 임팩트 할 때 한번 그려주시고 임팩트 가시고 한 9분 동작으로 피니시까지. 그리고 내 백스윙이 어느 정도 가야 거리를 보낼 수 있다. 50이면 50, 60이면 70, 70, 80이면 80 할 수 있는 백스윙 모든 동작이 구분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연습입니다. 하루에 이 연습 시간을 저는 보통 3시간씩 할애를 합니다. 집에서는 퍼팅으로 1시간씩 연습을 합니다. 1시간씩. 그래서 이제 초보자, 중급자분들은 왜 나는 안 늘어 할 때 생각하시는 게 이 연습, 구분적으로 모든 샷의 연습을 구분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파크골프 치시다 보면 오비가 계속 나게 돼 있습니다. 저도 대회 나가나 평상시 칠 때 오비를 2개까지 제 마음속으로 허용을 합니다. 오비를 내 가장 오래된 친구 만나듯 대하라. 가장 오랜만에 만난 친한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서 얼마나 즐겁습니까? 이렇게 긍정적이고 좋은 감정으로 오비를 대하신 마음가짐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저도 대회에 나가면 오비를 2개까지는 허용합니다. 뭐 전반에 하나, 후반에 하나, 하나, 전반에 둘, 집중하게 되면 후반에 안 치고 최대 2개. 이거는 제가 리커버리 할 수 있습니다. 버디 2타, 저는 3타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2타로 한 서너 개 잡아서 2분을 만들면 27타, 27타, 54타가 됩니다. 그걸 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단 하나 안 좋은 건 뭐냐면 한 홀에서 오비가 2개나 만듭니다. 자기를 포기하게 만드는 타수가 안 나오는 전형적인, 왜 한 홀에서 오비가 2개가 나면 안 되냐면 티샷에서 오비가 나고 세컨 샷이 이제 4타째가 됩니다. 홀 근처가 아니고 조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파4, 파5 같은 경우에 세컨 샷을 쳐야겠죠. 붙이려고 4타, 5타로 마무리하려고 핀에 과감하게 해서 DOB, 옆오비, 그린 주변에는 위험하게 도사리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뭐 포대 그린에, 뭐 언덕에, 모래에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가까이 붙이는 그 전까지 짧게, 어프로치는 짧게, 퍼터는 길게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약간 작게, 작게 가서라도 3타 해서 6타로 마무리해서, 아, 벌타까지 3타까지 6타를 마무리해야지. 안 그러고 붙인다 그래서 두 번째가 오비가 나버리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때부터는 더블 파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때부터 마음도 내려놓습니다. 아, 한 홀에 오비 두 개 끝났네 라고 내려놓게 됩니다. 이게 타수고, 그리고 내가 성적이 나지 않고 내가 파크골프가 늘지 않는 첫 번째 원인입니다. 아까 규칙, 첫 번째 규칙하고 용어는 약간 몰라도 됩니다. 알고 들어가셔도 되지만 약간 몰라도 상관없는데, 한 홀에서 오비가 난 걸 친구처럼 맞아들이지 않고 붙인다고 해가지고 오비가 두 개 나버리고 그러면 자기 스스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가 절대 늘지 않습니다. 홀을 18홀 치다 보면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티샷을 해서 보냈습니다. 땅 쳐서 보냈는데 어떤 변수에 앞사람 공에 맞아서 나갔어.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제가 어떻게 막을 수야 막을 수 없는, 그건 어쩔 수 없는 오비가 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게 한두 개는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컨 샷에서 무리하게 붙여야지. 오비가 났는데 다음 오비를 치려고 나갔네. 아, 이때 벌써 마음가짐이 확 줄어들고 마음이 상하게 돼 있습니다. 오비는 어쩔 수 없이 나와 같이 평생 같이 가는 오랜 친구, 공생관계 여러 가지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아셨죠? 어쩔 수 없는 오비가 나는 경우가 항상 도사리고 있다. 지금도 돌 맞았습니다. 이런 것처럼 항상 도사리고 있다. 세 번째, 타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연습한 걸 쓰셔야 됩니다. 러프에 와서, 러프에 들어서 공이 박혔어. 박혔으면 찍는 연습을 했습니다. 탈출하기 위해서 가볍게 쳐서 탈출시키는 연습을 계속 쓰셨는데 막상 가면 러프라고 해서 찍으면, 아, 공이 어떡하지 나가지 않을까? 아, 타수에 연연해서, 아, 그래, 요까지 속 쳐놓고 가지 뭐. 그래서 톡 쳐는데 뒷땅 쳐가지고 안 나가고. 연습한 건 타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꼭 쓰셔야 됩니다. 연습한 거, 퍼팅은 오늘 어떻게 해서, 아, 오늘 요니가 밀으라고 했죠. 밀어, 나는 때려치는 퍼팅을 하는데 요니가 밀으라고 해서 한번 밀어봐야지. 그래서 연습을 미는 연습을 계속 했습니다. 가서 실전 가서는 어깨로 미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안 되면, 자기한테 안 맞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단 연습한 거는 반드시 써먹어야 됩니다. 그걸 어디서? 필드에서. 필드에서 가셔서 반드시 연습한 걸 써먹어라. 타수에 연연하지 말고 연습한 걸 써먹어라. 아셨죠? 동반자는 이 게임을 즐겁게 즐기기 위한, 같이 치기 위한 말 그대로 친구이자 동반자. 동반자하고 저는 내기하는 거 별로 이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자기 실력을 늘리기에는 내기하는 것도 뭐 어떤 분들은 좋다고 하지만 연습한 걸 써먹기에는 절대 내기에서는 연습한 걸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 잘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이길까 먼저 시작하고 가기 때문에 벌써 그 사람한테 이 파크골프가 늘지 않는 법칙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파크골프 치실 때 동반자 경쟁을 하지 마라. 파크골프는 골프와 똑같이 그린과 18홀과 나와의 경쟁입니다. 아, 난 이 홀을 파4니까 파3에 정복하겠어. 그럼 이걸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 궁금한 거 난 저기다 갖다 놓고 다음 샷을 쳐야지, 안전하게. 그 다음에 아, 파3니까 아, 잘 붙여서 2타 가서 아, 안전한 데로 보내야겠다. 이런 계획을 세워서 자기 루틴대로 해서 가볍게 해서 아, 가야지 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자기가 공략할 지점이 있고 연습한 대로 연습한 걸 써먹고 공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동반자 경쟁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파크골프가 늘질 않습니다. 동반자가 티샷을 잘 붙여놨습니다. 그러면 동반자하고 경쟁하고 마음 먹고 들어온 사람은 저걸 잘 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 노력이 전부 헛됩니다. 동반자 경쟁하는 사람들은 저걸 붙여서 나는 반드시 버디를 잡겠다 하는 분들은 홀만 보입니다. 가운데 언덕, 벙커, 물, 하여튼 이건 절대 안 보입니다. 그냥 바로 핀만 보이고 핀으로 씁니다. 핀으로. 그래서 오비가 내 친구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18홀 치는데 오비라는 친구가 9개씩 막, 9명씩 막 생깁니다. 아, 친구 많아서 좋죠. 진정한 친구는 한 명 아니면 두 명이면 됩니다. 오비는 저도 최대 2개까지만. 진정한 친구는 2명만 아니면 1명 딱 좋습니다. 홀마다 오비 친구 만들지 마십시오. 그런 친구 다 떨쳐버리게 마음 편하게 갖고 동반자와 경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크골프는 자기 자신 그리고 그린과의 경쟁, 그린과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여기서 이기려면 자기 자신의 욕심을 눌러야 됩니다. 욕심 부릴 때는 반드시 있습니다. 2m 이내 퍼팅 넣어야 되는, 타수를 줄이기 위해서 반드시 넣어야 되는 2m 이내 퍼팅은 과감하게 핀을 보고 놓으시고, 나머지 핀을 받아 붙여서 반드시 넣으리라, 홀인원 하리라, 아니면 이글로 이 홀은 이글을 하리라. 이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이 코스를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시고 자기를 누르는 겁니다. 한 번에 갈 수 있는 80m 거리를 두 번에 끊어서 가도 충분히 버디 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억누르고 지키면서, 파3에서는 모든 홀이 저는 3타로 마무리한다면 3타가, 파3 2타 쳐야지 욕심부리만 게 아니라 3타로 계속 지키고 가는 겁니다. 그럼 결국에는 54타가 나옵니다. 거기서 한두 개 줄입니다. 그럼 52타, 50, 뭐 51타, 50타. 거기서 오비가 두 개 납니다. 그럼 다시 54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억누르면서 가서 한두 개, 기회가 왔을 때 한두 개 줄이고, 그리고 오비를 잊어버린 타수를 리커버리 할 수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자기 자신과 그린과의 싸움이지 동반자, 옆, 누구, 심판, referee 누군가와의 경쟁이 아니라는 거예요.
푸른 하늘 높이 솟아올라 희망의 빛을 비추네. 우리의 꿈은 강하게 타올라 빅토리의 이름을
이렇게 해서 오늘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 다음날 아침 일찍 나와봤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신 분들은 분명히 파크 골프가 느실 겁니다. 이 영상 보셨으니까 나는 저런 실수를 안 해야지라고 마음 먹으실 겁니다. 이 영상을, 어떤 영상을 찍을 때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연습을 계속 하고 나서, 아, 그래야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아, 이런 샷이 있다, 이렇게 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나는 연습을 안 하면서 타수도 막 60대, 70대 막 치면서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제가 저도 50대 타수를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하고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실력이 레벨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 영상을 보셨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기훈이었습니다.